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마더 장연희입니다. 오늘은 초등수학은 사고력이다 라는 책 중에 연산도 사고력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놓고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대개 연산은 그냥 기계적으로 빨리빨리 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연산을 한번 세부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만약에 88 나누기 7을 가르칠 때 대부분은 아, 이거 나누기니까 하고 이렇게 합니다. 88 나누기 7하고는 88 안에는 7이 몇 번 들어가니 8 안에는 7이 몇 번 들어가 이렇게 가르치는데요. 방법을 좀 바꿔봅시다. 일단 나누기를 가르치기 전에 나누기가 뭡니까? 나누기는 단지 빼기일 따름이에요. 빼기를 좀 더 기능적으로 빨리, 쉽게 말하면은 삽으로 푸던 것들을 포크레인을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해결할 따름이지 땅을 판다는 말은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렇게 본다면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아이디어를 얻자면은 10에서 한번 봅시다. 10 나누기 5를 한다면요. 이거는 볼 필요도 없이 바로 2, 5, 10 해서 애들이 바로 2를 냅니다. 이 정도는 벌써 그 전에 학습된 내장된 실력으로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지만 그것을 분석을 해보면 10에는 5를 두 번 빼고 나면은 남는 게 없다. 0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몫이라는 것. 몫은 뺀 횟수예요. 몇 번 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지도하는 방법으로 뭐 안에 몇 번 들어가니 이렇게 말하는 거와 의미는 같은 거지만 몫은 뺀 횟수라는 것이 애들한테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돼요. 그럼 한번 볼까요? 나누기가 뺀 횟수를 알아내는 연산이라면 88에는 7을 몇 번 뺄 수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바꿔지겠죠. 그러면 애들한테 8 빼기 7은 한 번 빼고 한 번 남는 거는 금방 알아요. 그러나 여기는 벌써 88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게 뭡니까? 곱셈의 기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마음속으로 아, 88에는 7을 딱 떨어지기는 못하지만은 내 실력으로는 마음 놓고 뺄 수 있는 것은 10번 정도는 뺄 수 있다는 것은 수학적인 감각이죠.
10번은 맘 놓고 뺀다. 이렇게 따지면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10번을 맘 놓고 뺀다는 것은 7을 10번 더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는요, 곱하기 가르치고 나누기 가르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상황, 사고를 통해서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상황을 사고를 통해서 알고 거기에 맞도록 하는 것이 연산이기 때문에 연산도 사고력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을 70 더하기 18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왜냐, 이거는 맘 놓고 뺄 만한 수, 요거는 딱 떨어지진 않지만은 수가 작아졌기 때문에 빼볼 만한 수, 이렇게 머릿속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은 내면적으로, 쉽게 말하면 내부적으로 7 곱하기 10이라는 연산으로 해결하고 있죠. 이거는 7 곱하기 2 더하기 4라는 걸로 해결하고 있죠. 이 정도 해도 애들은요, 여기서 이거는 뺀 횟수가 10이다, 2다를 쪽집게처럼 딱 뽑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이해가 부족하다기보다는 연습량이 부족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해시키면은 연습량만 붙여주면은 어느 틈에 개념까지 본인이 올라가 있어요. 이래서 빼기를 보는 거죠. 그럼 여기서 10번 빼고 또 2번 더 빼고 나머지 4가 남았다. 이렇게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것을 나누기 기호를 쓰지 않죠. 대부분 나누기 하면은 바로 기와집을 짓죠. 여기서부터 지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사고를 합니까? 방법을 익히려고 하겠습니까? 아, 이 선생님 어떻게 가르치나 내가 잘 기억해야 되겠다. 기억하려는 마음이 더 강하죠. 그렇지만 이런 거를 가르치지 않으면은 사고하기 시작하겠죠. 아, 이건 나누기는 빼기니까 몇 번 뺄까? 이렇게 합니다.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는요, 맘 놓고 뺄 만한 게 뭐가 있나. 이것이 상당히 유쾌한 수학 감정이에요. 아주 자신감이 넘치죠. 한번 해볼까요? 93 나누기 7을 합시다. 이거는 어떻게 볼까요? 70 더하기 23으로 갈라놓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는 마음 놓고 뺄 게 10번 있죠. 요거는 굳이 나누기 기호를 쓰지 않아도 3, 7이 21이라는 내재된, 이왕 탑재된 곱셈의 기능으로 해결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13번 나머지 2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암산이 아니에요. 암산은 배운 대로 막 기억해내는 건데 100% 사고력입니다.
빼려고 하면, 이렇게 해서 나누기 개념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연산도 사고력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로 보기로 나눗셈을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